아, 여기 같아요.
아, 여기예요?
네.
오!
밖에서는 사실 전혀 모를 것 같아요.
일단 좁아요. 쇼윈도도 있고 물건도 좀 이렇게 예쁘게 정리가 되어 있고 막 이래야 되는데 여기 작업실 같은데요.
판매도 하시잖아요.
네.
진열하는 곳이 지금 따로 구분되어 있지 않은 게 많이 아쉬워요. 그래서 이제 어떤 제품이 판매하는 제품인지 수선한 제품인지 이런 걸 좀 알 수가 없다. 지금 서랍이 거의 없고 전부 다 지금 오픈장이거나 다 위에 올려놓으셨다 보니까 수납이 잘 안 되어 있었다. 그 점이 조금 많이 아쉽고요. 하나은행이 하나하나 모두 다 해결해 드릴 겁니다.
우리 사장님 만나서 얘기를 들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제가 20년 정도 넘게 연극을 했었거든요. 글 쓰고 연출했던 직업을 오랫동안 했었어요. 최근까지. 제가 좀 많이 지치더라고요. 하고 만들고 하는 이 과정들을 제가 스스로 좋아한다는 걸 좀 느꼈어요. 그러니까 저는 그냥 죽어라 열심히 하면 되는 건 줄 알았어요. 이게.
네. 기대해 주시고요. 힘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화이팅! 힘내십시오. 가죽 공방 공허군. 하나은행의 그 손길이 닿는 그 애프터 그 느낌 아시죠?
클래식한 장인 정신이 담긴 작가님의 아틀리에 여러분 초대하겠습니다.